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러브디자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즘 테드 두 개를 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가 저번 주에 제가 리뷰를 했던 클레어 벨이라는 작품이고, 하나는 오늘 이야기할 러브디자인이라는 작품인데요. 먼저 간단하게 줄거리 소개를 할게요. 러브디자인은 이미 회차가 꽤 많이 진행이 돼가지고 모든 이야기를 자세하게 지금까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세세하게 이야기를 할 수는 없고, 초반부에 이 드라마의 스토리가 어떤 설정을 가지고 있는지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드라마는 제가 클레어벨보다 먼저 시작을 했고, 그렇다 보니까 테드 보는 걸 잠시 쉬던 시기를 끝내고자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기도 해서 약간의 의무감을 가지고 아 이제 이걸로 시작을 해야지 이렇게 하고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과몰입을 안 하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좀 객관적인 눈으로 테드의 요즘 상황에 대해서 이 드라마를 통해서 파악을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물론 제가 또 과몰입 안 하기를 실패한 부분도 드라마 보면서 분명히 있었지만요. 일단 주인공은 아욱밥이라는, 한국 사람들은 이 캐릭터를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WeTV 거기서 한글 자막으로 보는데요. 아무튼 아욱밥이라는 어머니 회사를 물려받은 약간 사장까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어머니 회사를 오빠들하고 이제 같이 물려받아가지고 오빠들하고 회사를 같이 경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회사의 높은 사람이겠죠? 일단 이 캐릭터는 일본에서 건축 디자인을 전공해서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다른 주인공은 린이라는 대학교를 졸업해가지고 자기 언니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알바 같은 거를 하면서 지내는 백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애예요. <laughs> 이 린이라는 애도 건축 디자인을 전공해서 인스타에다가 자기 디자인 같은 거를 올리는 계정을 운영하는데, 그 계정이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얻고 있는 에스엔에스 상에서 약간 숨은 고수 같은 느낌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린이 이렇게 디자인을 잘하는데도 이상하게 얘는 회사에서 일하기 싫다고, 취업하기 싫다고 고집을 좀 부려요. 솔직히 이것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는 건지 얘가 왜 회사에 여태 안 들어갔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얘가 아무나 밑에서 일하기 싫고 자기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 밑에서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직 취업을 안 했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얘가 일본을 되게 좋아하는데 몇 년 전에 일본 여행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그 일본에서 길에서 드로잉북 한 권을 주웠어요. 근데 거기에 그려진 건축물들 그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그림들에 얘가 완전히 매료가 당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드로잉북을 가지고 다니면서 거기 그려진 건축물들 실제로 보고 막 무슨 성도 보고 뭐 어떤 뭐 카페도 보고 막 이렇게 하는데, 거기 그려진 건축물들을 실제로 보고 하면서 그런 여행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 드로잉북에 그려진 그림들을 따라서 다 여행을 한 다음에는 거기에 그려져 있던 건물들 중에 어떤 카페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 드로잉북을 맡기고 갔어요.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는 앤데 아마 이 그림의 주인을 찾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이 사람이랑 이제 같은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가지고요. 아무튼 아욱밥네 회사가 이제 신입을 뽑아야 되는데 이 회사에 다니고 있는 애 중에 테르티스라는 애가 있어요. 얘가 자기 친구 중에 같은 학교 나온 애인데 디자인을 기깔나게 하는 애가 있다 하면서 소개를 하는데 당연히 얘가 맥락상 린이겠죠? 아욱밥이 걔를 캐스팅을 하려고 린이 일하는 카페까지 찾아가가지고 미팅을 하는데 알고 보니까 아욱밥이랑 린이랑 초면이 아니었던 거예요. 며칠 전에 둘이 어떤 카페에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아욱밥이 이제 이 카페가 좀 벽면에 금도 가고 해가지고 이거 재건축해야 될 것 같다, 이거 언제 지은 거냐, 리모델링 언제 했냐 이런 거를 물어보거든요, 카페 사장한테. 근데 그거를 뒤에서 린이 그 듣고 있다가 아줌마가 뭔 상관이세요, 이런 식으로 장사하는 거예요 하면서 약간 한 소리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카페에서 좀 티격태격 했으니까 둘이 첫인상이 조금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당연히 둘이 얼굴을 보고 나서 이제 린도 너희 회사에선 절대 일 안 해? 하고 아욱밥도 그럼 간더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양쪽에서 이제 회사 사람들도 우리 사람 필요하고 얘 인스타 너도 봤잖아, 실력 좋은 애 뽑아야지 이러고 린네 언니도 너 언제까지 백수로 지낼 거야, 제발 일 좀 해라 막 하면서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아욱밥이 린을 다시 꼬시려고 린이 좋아하는 일본 음식을 사주러 고급 일식당에 간단 말이에요. 근데 아욱밥은 얘가 사람들이 신입 입사하게 꼬셔오라고 보내놨더니 린을 약간 자기 여자친구로 꼬시고 있는 것 같아요. 어째 좀 둘이 기류가 좀 이상합니다. 로맨틱한 그런 게 느껴져요. 찌릿찌릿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날은 갑자기 술 배틀이 벌어지는데 아니나 다를까 둘 다 이제 고주망태가 되어서는 취해서 아욱밥네 집으로 가서 둘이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옷도 갈아입혀져 있고 막 그러고서 거기서 둘이 같이 침대에서 잠을 자게 돼요. 근데 린이 아욱밥네 집에 걸린 액자에 그 일본 여행에서 본 드로잉들을 본 거예요. 그 똑같은 거를요. 그래서 이거 누가 그렸냐 이러는데 알고 보니까 아욱밥이 일본에서 건축 디자인 공부를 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그때 잃어버렸던 아욱밥의 소중하게 생각하던 그 드로잉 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그 그림 그린 사람이 아욱밥이구나 라고 그거를 깨닫고 의외의 포인트에서 린이 입사를 하기로 결정을 하는데요. 이제 얘가 이 회사에 들어가서도 완전 엠지인 게 선전포고를 딱 하는데 자기는 무조건 칼퇴하고 퇴근 후에는 회사 사람들 연락 일절 안 받겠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다른 나라에서는 제가 모르겠지만 문화를 한국에서는 약간 상상이 잘 안 되는 신입의 모습이잖아요. 적어도 제가 다녔던 회사는 저럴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또 린을 미워할 수가 없는 게 린이 일은 또 기깔나게 잘해요. 할 일을 다 안 하고 칼퇴를 하는 게 아니라 할 일을 다 제 시간에 맞춰놓고 칼퇴를 하니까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겨. 이제 그러다가 의뢰를 하나 받는데 어떤 부자 커플이 이제 결혼해서 같이 살 집을 리모델링을 해달라고 한 거예요. 원래 이 업계가 이런 식으로 일이 진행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이 커플의 역사를 되짚어가면서 둘이 언제 어디서 프로포즈를 했는지, 둘이 어떻게 만났는지, 막 살게 될 그 집 지금 리모델링 전 모습도 막 한번 가구도 배치해보고 거기서 막 살아보고 하면서 둘이서 이제 린하고 아욱밥하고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커플이 우리 회사에다가만 일을 맡긴 게 아니라 또 다른 회사에다가도 의뢰를 넣어놔가지고 두 회사가 결과물을 가지고 경쟁을 해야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 경쟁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게 또 아욱밥이 어릴 때 대학생 땐가 막 그럴 때 사귀었던 전애인인겨. 완전 클리셰죠? 아욱밥이 이제 전애인한테도 흔들리고 그 와중에 린에 대한 마음도 점점 커져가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이제 린은 완전 아욱밥을 좋아해가지고 린이 연한데 연상을 아주 대놓고 꼬시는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욱밥과 린과 전애인의 삼각관계도 완성이 되었고요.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데, 이제 이 러브 디자인 시리즈를 보면서 저는 되게 클리셰가 많다고 느꼈거든요. 이 안에 뭐 전애인 얘기 나오지, 회사 상사랑 신입 이거 나오지, 첫사랑 얘기 나오지, 과거에 알고 보니까 둘이 알던 사이였지, 처음에 혐관으로 시작하지, 이런 태국 지엘물에 진짜 많이 나오는 클리셰들이 범벅인 시리즈잖아요, 이게. 클리셰가 많으면 그래서 지루할 법도 한데 전혀 지루하지가 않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작품이. 그래서 제가 이 클리셰들 속에서 차별점을 만드는 게 과연 무엇일지를 생각해 봤거든요. 클리셰가 이렇게 많은데 지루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 예를 들어가지고 똑같은 회사 배경으로 사장이랑 신입 캐릭터를 가지고 만든 드라마들이 갭더시랑 디나이드 러브, 러브디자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다 연상의 회사 사장이고 연하가 신입으로 나오는데 이 세 개가 어떻게 다르냐는 거죠. 근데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 회사를 배경으로 한 작품이 이렇게 많게 된 거는 갭더시가 쏘아올린 작은 공에서 시작되었다고 봐도 될까요? 먼저 갭더시는 연상이 굉장히 츤데레고 권위적이면서 연하가 이제 연상을 완전 아이돌처럼 추앙하는 연상 바라기잖아요. 약간 수동적이라고 할 수도 있을 정도로 연상이 상처 주면 눈물 흘리고 연상이 다시 잡으면 잡히고 연하가 이런 식이잖아요. 또 디나이드 러브도 굉장히 비슷해요. 연상이 츤데레야. 눈앞에서는 엄청 윽박지르고 이러다가 연하가 아프거나 자고 있거나 하면은 막 무지 사랑스러운 눈으로 막 보고 좋으면서 막 싫은 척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디나이드 러브는 연하가 갭더시랑은 다르게 엄청 저돌적으로 연상을 꼬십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죠. 그리고 러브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연상이 츤데레는 아니에요. 물론 혐관으로 시작했지만 그래도 싫은 건 싫고 좋을 땐 솔직하게 좋아해. 그리고 연하도 엄청 극단적으로 수동적이라거나 디나이드 러브의 연하만큼 극단적으로 저돌적이지는 않아요. 물론 러브 디자인의 연하 린도 적극적으로 연상 아욱밥을 꼬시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제 말은 디나이드 러브만큼은 아니라는 거죠. 막 엄청 나잖아, 그 디나이드 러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캐릭터 간의 구도가 살짝살짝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오는 맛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이제 이런 애랑 이런 애랑 만나면 어떤 식의 관계가 나올까 이런 걸 궁금해하면서 보는 맛도 있고, 다 같은 클리셰도 어떤 성격의 캐릭터들이 어떤 식으로 그런 같은 문제들에 대해서 대처를 하느냐 이거를 보는 재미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전애인이 등장을 했어. 전애인이 등장을 한 거에 대해서 디나이드 러브의 연하는 어떻게 전애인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러브 디자인의 연하는 어떻게 전애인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약간 이런 거를 이런 차이를 보는 재미가 있는 거죠. 제가 애초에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된 이유는요. 갑자기 제가 들고 나와서 까는 느낌이라 진짜 죄송한 마음이지만 제가 링옴 씨피의 온리유를 보면서 실망을 했단 말이에요. 엄청난 제가 기대를 해 기대를 하고 막 엄청 팬들을 그리고 오래 기다리게 했던 작품이기도 하잖아요. 물론 이거를 제가 재밌게 봤지만 얼핏 온리유하고 시크릿 오브 어스가 되게 다른 내용의 드라마인데 왜 이렇게 비슷한 느낌이 들지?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약간 온리유가 시크릿 오브 어스의 길고 늘어진 버전처럼 느껴졌다고 해야 될까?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린 제 지금의 생각은 온리유의 따완과 아이라하고 시크릿 오브 어스의 파라다하고 언이 캐릭터가 둘이 너무 겹쳐요. 성격하고 막 그런 거. 따완이랑 파라다는 둘 다 과묵하면서 따뜻하고 배려 많고 약간 이런 연상 캐릭터인데다가 아이라하고 언은 심지어 둘이 직업도 똑같잖아요. 물론 각각 다른 캐릭터이기 때문에 둘이 분명 다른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요. 너무 비슷해. 아무튼 이게 그래서 좀 느낌이 비슷했다고 생각을 했고요. 다시 러브디자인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사실 어떤 결말이 날지도 결말까지 어떤 전개가 될지도 다 대강 예상이 되는 시리즈이지만요. 그 똑같은 클리셰들 안에서 이렇게 차이점을 가지고 무난하게 잘 만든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막 클레어벨처럼 엄청 신선하고 앞으로 어떤 전개가 될지 모르겠다라는 느낌보다도 그냥 진짜 보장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시리즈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이제는 클리셰가 지루해질 때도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러브디자인 정도만 하면 태국 지엘이 앞으로도 한동안은 클리셰로 먹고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시리즈를 보면서 또 놀란 거는 태국 지엘 드라마 촬영 퀄리티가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싶을 정도로 너무 세트 디자인도 좋고 카메라, 연기 모든 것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막 코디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옛날에 저예산 시리즈들 막 갭더시라던가 이렇게 이런 거 처음 볼 때 저는 사실 그런 저예산의 맛도 테드 특유의 맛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고퀄리티로 뽑아준 태국 지엘도 진짜 이렇게 촬영이나 세트 디자인이 좋으면 이렇게 보는데 거슬리는 것들이 없는 거거든요. 온전히 이제 스토리에 몰입을 할 수가 있어지는 거잖아요. 아무튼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 다들 아시죠?
<laughs> 오늘 러브디자인 이야기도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고요. 이제 또 다른 시리즈들을 보고 리뷰 영상이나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다들 구독해주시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의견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